베르너 최악 결정력, 손흥민 부재 심각하다. 토트넘 유망주 스쿼드로 유로파리그 2차전 승리. 베르너 결정력에 빡친 토트넘 팬들 반응. 토트넘 vs 페렌츠바로시. 부상당한 손흥민을 대신해 선발 출전한 티모 베르너의 결정력은 여전히 최악이었다. 베르너는 이번 시즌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손흥민, 도미니크 솔랑케, 브레넌 존슨에게 주전 스리톱 자리를 내준 상태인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은 왜 베르너가 선발이 아니라 후보로 기용되는지 알 수 있는 경기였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휘하는 토트넘은 30일 영국 맨체스터에 위치한 올드 트래퍼드에서 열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2024에서 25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내리 3골을 몰아치며 3에서 0 대승을 거뒀다. 이날 토트넘은 전반 3분 만에 터진 존슨의 선제골로 일찍이 승기를 잡았고 전반전 막바지 맨유의 에이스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퇴장당해 수적 우위를 점한 이후 돌입한 후반전에 두 골을 추가로 뽑아내 올드 트래퍼드에서 맨유의 자존심을 짓밟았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팀의 주장이자 에이스인 손흥민이 직전 경기인 카라바흐 FK, 아제르바이잔 와의 유럽축구연맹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부상을 당해 출전하지 못한 상황에서 큰 점수차로 승점 3점을 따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하지만 토트넘에서 웃지 못하는 한 남자가 있었다. 바로 손흥민 대신 출전한 전 첼시 공격수 베르너였다. 베르너는 손흥민의 포지션인 왼쪽 측면 공격수로 출전해 77여 분간 그라운드를 누볐다. 솔랑케의 쐐기골로 토트넘의 승리가 확실시된 후반 32분 유망주 루카스 베리발과 교체되어 나가기 전까지 전방에서 분투했다. 토트넘이 전방에서부터 맨유 수비진을 강하게 압박해 실수를 유발했기 때문에 베르너에게도 몇 차례 득점 기회가 있었다. 그러나 베르너는 결정지어야 할 상황에 마무리를 하지 못해 머리를 감싸 쥐어야 했다. 이날 베르너는 두 번의 결정적인 찬스, 빅 찬스를 모두 놓쳤다. 첫 번째 찬스는 전반 38분 오나나와의 1대1 상황이었다. 빠른 주력을 활용해 맨유 수비 뒷공간으로 침투한 베르너는 동료가 찌른 패스를 받아 공을 몰고 질주했는데 정작 마무리 슈팅이 오나나의 다리에 걸리면서 득점에 실패했다. 후반 11분경에도 비슷한 기회가 있었지만 베르너의 슈팅은 이번에도 오나나의 선방에 막히고 말았다. 토트넘이 모처럼 맨유를 상대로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이면서 다득점 경기를 펼친 가운데 베르너는 숟가락도 얹지 못한 셈이다. 손흥민이 토트넘의 붙박이 주전인 탓에 중요한 경기에서 선발로 자주 출전하지 못하는 베르너에게 이번 경기는 조금이나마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눈에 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
베르너의 경기력이 아예 나쁜 수준이었다고 하기에는 힘들었지만 공격수의 기본 소양과 같은 결정력 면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스스로 기회를 걷어찼다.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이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절로 날만했다. 손흥민은 비슷한 찬스에서 웬만하면 득점하지 못하는 경우가 없는 날카로운 마무리 능력을 가진 선수로 통한다. 손흥민이 빠진 와중에도 토트넘이 대승을 거뒀지만 그럼에도 손흥민의 빈자리가 느껴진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경기였다. 베르너는 손흥민이 돌아오면 다시 벤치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손흥민 외에도 또 다른 경쟁자인 존슨 역시 최근 출전한 4경기에서 모두 득점에 성공한 데다 승부를 결정짓는 결승골을 만들어내는 클러치 능력까지 선보이는 등 득점 감각이 올라왔기 때문에 베르너가 벤치에 앉는 시간은 길어질 전망이다. 2. 토트넘. 이게 바로 우승 후보. 손흥민 없이 유로파리그 페렌츠바로시 원정 2에서 1승리 플러스 2연승. 토트넘이 우승 확률 1순위 다운 면모를 선보이고 있다. 지난 2008에서 2009 시즌 리그컵 우승 이후 공식대회 무관의 한을 풀기 위해 달려가고 있다. 주축 선수들을 여럿 빼고 나섰으나 적지에서 낙승하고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리그 2연승을 챙겼다. 손흥민이 허벅지 부상으로 회복에 전념하는 가운데 그의 소속팀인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가 우에파 유로파리그에서 2연승을 거뒀다. 호주 출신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은 4일 한국 시간 헝가리 부다페스트 그루파마 아레나에서 열린 2024-2025 유로파리그 리그 페이즈 2차전 원정 경기에서 헝가리 명문 구단 페렌츠바로시를 2에서 1로 꺾었다. 토트넘은 매 시즌 우에파 클럽 대항전 출전에 부침을 겪고 있다. 2022에서 2023 시즌 우에파 클럽 대항전 최상위 리그인 챔피언스리그에 출전했던 토트넘은 지난 시즌엔 유럽 대항전 무대를 밟지 못했다. 2022-2023 프리미어리그를 8위로 마쳤기 때문이다. 이번 시즌엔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따내진 못했으나 다음 레벨인 유로파리그에 진출했다. 토트넘은 2020에서 2021 시즌 이후 4시즌 만에 유로파리그에 복귀했다. 특히 이번 시즌 토트넘은 유로파리그의 강력한 우승 후보다. 지난 시즌까지는 챔피언스리그 본선 조별리그에서 3위를 차지한 팀들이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로 내려와 토너먼트에 가세했고 우승에 도전할 수 있었다. 이번 시즌부터는 챔피언스리그 팀들은 본선 리그 페이지에서 떨어지면 그대로 탈락한다. 유로파리그로 내려오질 않고 유로파리그는 오직 해당 대회에 처음부터 참가한 팀들만 경쟁한다. 이에 따라 토트넘은 이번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 확률 1위를 차지하고 있다. 맨유도 지난 시즌 FA컵 우승을 했기 때문에 유로파리그에 참가했으나 토트넘 우승 확률이 더 높다.
토트넘은 우승 후보 1순위 면모를 1에서 2차전에서 유감없이 선보였다. 리그 페이즈 1차전에서 가라바흐, 아제르바이잔을 3에서 0으로 완파했던 토트넘은 페렌츠바로시까지 누르면서 2연승을 달렸다. 전체 36개 팀 중 3위에 올라있다. 1위 라치오, 이탈리아, 2위 리옹, 프랑스과 승점 6으로 같지만 골 득실에서 밀렸다. 유로파리그는 챔피언스리그와 콘퍼런스리그 등 우에파 내 다른 클럽 대항전처럼 올해부터 본선 조별리그를 없애고 이를 리그 페이즈로 대신한다. 토트넘은 총 36개 참가팀 중 무작위로 추첨된 8개 팀과 리그 페이즈를 치른 뒤 이 성적을 갖고 상위 1에서 8위 안에 들면 16강 직행, 9에서 24위를 차지하면 플레이오프를 치러 16강 티켓을 다툰다. 이후부턴 토너먼트를 통해 트로피 주인공을 가린다. 페렌츠바로시 원정 승리는 특히 손흥민이 없는 가운데 거뒀다는 점에서 더욱 뜻이 깊다. 손흥민은 직전 유로파리그 경기인 가라바흐전에서 허벅지 통증을 호소해 약 71분을 소화한 뒤 교체됐고, 이후 지난달 30일 열린 맨유와의 프리미어리그 원정 경기와 이날 유로파리그 페렌츠바로시 원정 경기에선 연속으로 출전 선수 명단에서 빠졌다. 손흥민은 헝가리에 아예 오지도 않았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햄스트링, 허벅지 뒤 근육을 다친 손흥민이 원정 선수단에 함께하지 않고 영국 런던에서 회복에 전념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에 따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주로 뛰던 왼쪽 윙어 자리엔 티모 베르너를 투입했다. 베르너와 함께 2005년생 윌 랭크셔와 2007년생 마이키 무어가 공격진을 구성했고, 2006년생 루카스 베리발과 아치 그레이가 각각 중원과 센터백 자리에 선발로 출전했다. 10대 선수들이 선발 라인업에 4명이나 투입된 셈인데 나름대로 적중했다. 토트넘은 전반 23분 파페 사르의 선제골로 앞서 나갔다. 무어가 볼을 살짝 띄워 패스하자 문전에서 랭크쇼와 베리발이 페렌츠바로시의 수비진과 엉키면서 혼전 상황이 벌어졌고, 흘러나온 공을 사르가 오른쪽 골대 앞에서 오른발로 마무리했다. 이후 홈팀 파상공세를 막아내며 몇 차례 골 찬스를 놓친 토트넘은 후반 41분 윙어 브레넌 존슨이 골대 정면 페널티 지역에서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갈라 한 발짝 더 달아났다. 웨일스 국가대표인 존슨은 이번 시즌 초반 부진으로 많은 비판을 받은 끝에 자신의 SNS를 폐쇄하기도 했다. 이후부터 프리미어리그와 유로파리그, 리그컵에서 5경기 연속골을 넣으며 새 에이스로 거듭났다. 토트넘은 경기 종료 직전 페렌츠바로시의 버르거 버르너바시에게 만회골을 허용했으나 추가 실점을 막고 경기를 승리로 매조졌다.